지암교회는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에 창립되었습니다. 어울의 권사님께서 자신의 환갑잔치 대신 지암리에 교회를 세우시자고 하셔서 세워지게 된 교회입니다. 현재 지암교회는 열두 명의 성도들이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저희 교회가 있는 지암리는 원래는 화전민들이 많이 살던 곳이었습니다.
무익한 나 부르셔서
그래서 옛날에는 번화했었지만 국가정책으로 인해 화전민들이 떠나면서 지금은 약 이백여 명 정도가 살고 있는 곳입니다.
십자가
지암리 자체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크다 보니 길이 약 십 킬로미터, 넓은 지역에 사람들이 흩어져 살고 있고 교회가 있는 곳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나는 전하리.
시골이다 보니 외부인에 대한 텃세가 심한 편이기는 한데 요즘 외부에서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 옛날보다는 덜해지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산촌이다 보니 동네에서는 아직 산신에게 제사를 지내기도 합니다. 교회가 옛날에 다툼이 많아서 교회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전임 목사님 때부터 교회가 마을에 도움이 되려고 했고 예전보다 많이 좋아지기는 했지만 교회라고 하면 거부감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지암교회는 마을에 도움이 되는 교회가 되려고 합니다. 외부 교회에서 도움을 주어서 마을 잔치도 하고 동네의 교통이 불편하여 마을에서 차량이 필요하다고 할 때 차량 운행도 해주면서 마을에 필요한 교회가 되려고 노력 중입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도 조금씩 조금씩 마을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이곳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곳 지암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